그래. 그래. 어! 어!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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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우리는 오 대오를 하는 게 아니야. 어니언, 미니언 합쳐서 어니언. 자, 듀오 구합니다. 꼬봉구예요. 아, 아니, 뭔 소리야. 에, 별풍 듀오 구합니다. 네네네. 골드 환영, 플레 환영, 실버 환영. 예예예. 예. 다 됩니다. 네네네. 현재 한 판 이기면 금하고요. 예예예. 예. 꼬봉 아니죠. 같이 꼭을 쓸 사람. 예. 자자, 듀오 하실 분 지금 쉬싸고 올 테니까 깔끔하게 싸있으면 좋겠네요. 예. 예, 예, 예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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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요? 어, 없어요? 만약 제가 솔키를 존나게 따여서 똥을 쌌다. 에이에스 들어갑니다. 예, 에이에스 들어갑니다. 에이에스. 예. 없어요? 아니, 이거 없다고 지금 듀오 이벤트인데? 아니, 안 할 거면 씨발 물어보지 마. 꼭 씨발 살 사람도 아닌데. 이거 구입할 거야? 안 할 거잖아. 구입 안 할 거면 꼭 물어봐. 실버 된다고요. 된다고. 저 골드예요, 골드. 그 살 사람인만 물어보세요. 살 사람만. 예. 어마어마한 놈. 씨발 어마어마한 놈인데 진짜?
미션 적정글 선레드 먹으면 삼백 개요.
강타 들고 갈 거 아니야.
킬백 데스 마이너스 이백입니다. 단판 승리 시.
<gasps> 미친! 어, 잡혔다.
무섭다.
야, 존나 개, 개족박 걸리는데?
나?
야, 우리 팀 사 픽 이 새끼 병신이야.
<laughs> 나야.
아, 너야? 아, 미안, 미안. 아, 아, 미안, 미안. 아, 너였어? 아씨, 아, 넌 줄 몰랐네. 아, 아, 씨발, 다치. 자랭은 그럼 마이너스 삼백 할게요. 킬당 백 하고. 오케이? 와, 존나 빨리. 이거지. 거기다 오 픽? 야, 이건 나 먹으라는 건데? 자랭 수준 볼게요. 아, 잠깐.
뭐 자랭이야?
야.
어?
아니, 어디서 병신이. 아니, 이거 이길 수 있나? 아니, 이거 시, 실화야? <laughs> 이거.
오케이, 단판 승리시. 오케이, 갑니다. 아니 잠깐만, 이거 상대래도 어떻게 먹어? 아니 이거 실화야?
환영.
아, 이 새끼는 또 강타야. 이거 레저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이거 top 레오나. 이거 블루 먹으면 안 되나요? 아 오케이 오케이 가나. 오케이 오케이. 아 늦었네 씨. 어?
퍼스트 블러드.
야 이거 미드 같이 찌르자. 간다.
땡땡님 별풍선 삼백 개 감사합니다.
아 씨발!
<laughs> 나 안 때렸다.
와 씨발 이거 실화야? 이거지. 어 이게 무빙이야. 에. 야 와도 돼. 아씨! 아까 풀 안 썼으면 씨발 대가리 깼는데 씨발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진짜 씨. 아니 쟤도 병신 같은 새끼 이거 왜 이렇게 많이 죽어? 뭐야 뭐야 베인 키우면 안돼 씨발. 원거리도 키우면 안돼. 못 잡는다고 내가.
적이
아 씨발 이거 뭐야 쟤들 개새끼야. 현준아! 형준이 씨뺄람 진짜로. 아 형준이 이 새끼 씨발 이거. 아니 미드가 이게 사람 새끼가 아닌 새끼가 올려가지고 씨. 아! 잡겠는데 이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헤이! 일단 백 개 정립이요. 에, 존나 맛있고요.
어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왜? 잡아줘.
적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
지금 몇 개예요?
영 개.
영 개라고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, 이 새끼 대가리빡 깨지는 거 실화야? 이 개새끼야, 니 몇 연패야, 이 씨발놈. 이 새끼 몇 연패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십일 연패야, 개새끼야. 그러면 십일 연패 때마다 씨발 지성지성 이지라는 거야? 삼거리로 가봐. 삼거리에 루시안 있는 거 같은데? 어, 야, 나 가는 중. 가는 중. 궁 켜야 돼, 궁 켜야 돼.
제압되었습니다.
가자, 가자. 씨발! 안 와?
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꺼져! 그치지 마! 미친 새끼야. 그걸 왜 치고 지랄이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빼야돼, 빼야돼. 병신 같은 쟤들. 여기, 여기 루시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빼, 아니, 빼야돼. 쿵쿵쿵.
아, 다 싸버린 줄 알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공 없어.
이기면 뒤진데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. 그건 어떤가요?
아니요, 이 판 졌어요. 이길 수가 없어, 씨발. 너는 죽는다, 이 개같은 새끼야. 에이, 절대 안 통하지? 음. 여기서 회를 똑똑똑똑 딱! 아니, 이거 형준이 거의 없는 셈이야, 애가. 야, 이거 봐, 씨발. 표창 맞힌 거 봐. 야, 너는 왜 걔한테 궁을 써줘?
<laughs> 우리, 우리 편이잖아.
미친놈이네. 진짜 백도 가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뭐야, 이거. 안 센 애가 없네.
야! 아, 씨발람! 이기겠는데? 야, 이거 몰락을 버려야겠다. 아, 이거 심파자도 버려야 될 것 같은데. 아, 씨. 잡기 너무 빡센데?
<laughs> 포기 안 했어?
포기는 했어.
<laughs>
<laughs> 아니, 포기는 했는데, 이길 수는 있을 것 같은데? 따발총이다, 씨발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. 야, 형준아! 와, 씨발, 세 명이 살아났어.
제일 약한 애들만 살아났냐?
<laughs> 아, 씨발!
아군이
뭐야! 빚 갚으러 간다잉! 끝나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따!
아, 제발 뒤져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뒤져 좀, 씨발놈아. 지금 천 개예요? 오케이, 한 번 더 기회 준다니까 이기면 해보자, 승호가. 씨팔. 어? 여기 어딘가 있는데? 수고하세요, 수고하세요, 수고하세요. 야, 제드야, 이거 하자! 제드, 이 씨발년아!
진짜?
어디가!
어, 배터리 일 퍼센트야. 어, 어. 뭐라고? 어, 들어가 있으면
아! 형준아, 바론, 바론. 형준아, 바론. 바론, 형준아! 씨발년아, 거기서 뭐해? 내 말고, 이 개새끼야, 내려와! 이거 없어?
돼, 돼, 돼.
야, 형준아! 아! 아, 미안하다! 아우, 씨발, 미안하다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! 끝내, 끝내! 형준아, 미드 와. 끝내자. 형준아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흥, 흥, 흥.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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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기하면 안 돼. 아, 포기하면 안 돼. 천육백 빼기 마이너스 이천백. 오케이, 마이너스 오백 스타트. 오케이.
Baby, let the light shine through. If you believe it's true, baby, won't you let the light shine through for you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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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or you.